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거제 레이카운티 오 단지 어린이집 앞에 서 있죠.
네. 네, 맞아요. 국공립 어린이집인데요.
네, 국공립 어린이집이고 뒤에는 또 이렇게 따로 놀이터가 크게 돼 있네요.
네. 네. 네.
왜 왔습니까 여기?
저희 레이카운티 오 단지에 어, 임대로 전세로 사시거나 혹은 분양까지 받으실 수 있는 상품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모셨습니다.
두 개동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여기 오백일 동하고 오백이 동. 네.
일부 세대?
네, 일부 세대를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고요.
예.
입주를 전세로 사셔도 되고, 그리고 분양 예정까지도 같이 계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좋아요. 몇 평 몇 평 있어요?
평수가 십칠 평, 이십이 평 이렇게 있어요.
그렇게 했어요.
네. 총 다 해서 사천사백칠십 세대인데요.
예.
예, 삼, 사가 같이 컨소시엄으로 해서 대단지예요.
예.
그중에서 오 단지가 이제 소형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언제부터 입주한 아파트예요, 여기는?
입주를 한 지가 이제 이 년이 채 안 돼서 이십사 년 일월부터 입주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신축이죠.
저, 음. 아, 최신축이고.
네.
열일곱 평, 스물두 평이 있고, 임대 분양이면 전세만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전세는 얼마예요, 열일곱 평이?
네, 전세로 사신다면 이억 이천만 원 전세 가격이에요.
분양은요?
예, 분양 받으시는 거는 어, 삼억 중반 가격으로 분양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스물두 평은요?
스물두 평은 삼억 전세에 분양 받으시는 거는 사억 중반 가격이에요.
가격이 그렇게 돼 있네요.
네.
그러니까 전세만도 따로 할 수도 있고,
네.
지금 바로 살 수도 있고,
바로 사셔도 되는데 이제 입주하시는 거는 어, 잔금 치시는 게 이 년 후에 잔금 치세요. 이 년 후에.
전세도 되고 분양도 되고 살면서 분양도 되고 민간임대 아파트 첫 입주입니까?
맞아요. 네, 첫 입주이죠.
엄청난 대단지잖아요.
네.
그리고 저기 보니까 저기 끝다리에 저 고등학교도 보이는데, 예,
<laughs> 보이죠? 개성여고입니다.
하고 중학교도 옆에 바로 있죠.
바로 옆에 있고 초등학교도 네, 그 통학버스가 있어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바로 옆에 어린이집도 있고.
네, 초등학교도 걸어갈 수 있네요.
네, 도보 이용권이라서 예, 학군으로 또 너무 좋죠.
그리고 뭐 통학버스도 움직일 거고.
네, 맞아요.
좋아요. 그리고 수영장도 있습니까?
수영장, 사우나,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 단지는 특별하게 요 체육센터에 가서 수영장도 이용할 수 있죠.
맞아요. 스포츠센터가 신설된 스포츠센터가 있더라고요.
예.
예, 연제구청에서 운영하는 스포츠센터가 여기 고등학교 바로 옆쪽으로 해서 있어요. 동선이 되게 가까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저 그 체육센터에 수영장 가도 되고 이 단지에 수영장 가도 되는 거고.
네, 그렇죠.
좋습니다. 상권들이 잘 형성돼 있네요, 단지별로.
네, 맞아요. 상가도 곳곳에 다 있어서 편의시설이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좋죠.
예. 좋죠. 여기 학원도 여기 바로 있네요.
학원도 많고, 네.
아.
사직동, 거제동이 원래 학군지잖아요.
네.
학원도 다양해서 너무 좋아요.
네. 저 나무도 뒤에 엄청나게 크게 돼 있고.
숲속에 있는 놀이터네요.
예. 요 그네도 기린 얼굴로 해놨어요. 이 디테일 보세요. 얼굴이 기린입니다.
이 정도로 생각을 많이 했다는 거죠. 놀이터 너무 좋습니다.
디자인을 너무 예쁘게 해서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는 약간 그런 테마네. 할로윈.
할로윈 맞네요.
예, 예. 곳곳에 또 놀이터가 있습니다.
네, 옆에 대형 놀이터하고 옆에 이제 같이 있는데 지금 애기들하고 애기 엄마들하고 같이 많이 있으시네요.
네. 예. 이 그네를 보니까 못 빠져나가게 돼 있는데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유아 놀이터네. 여기는 좀 영한 애들, 더 영한 애들 노는 곳이고, 예, 여기는 이제 큰 애들 노는 데고.
아, 그렇네. 아, 영유아 놀이터인 것 같아요. 음, 네.
팀장님, 이거 제주도입니까?
제주도 갔다 그죠?
아, 와, <laughs> 야자수길입니다 여기.
야자수 보세요. 와, 초록초록하다. 숲길.
<laughs> 사려니 숲길.
와, 힐링. 어, 사려니 숲길.
어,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예.
<laughs> 그리고 그늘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시원하고 이 길 진짜 와,
야자수 얘네들이 조금 더 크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직은 덜 자랐네요.
곳곳에 놀이터가 있습니다. 맞죠?
네.
여기가 약간 hot place네요 지금.
아이들의 hot place 아닐까요?
색깔도 너무 예쁩니다.
네, 하늘색이고 요 숲속에 있는 또 놀이터네요.
예. 어, 되게 잘 돼 있다 진짜.
그리고 여기 고래꼬리 있어요. 고래꼬리.
아, 맞네.
<laughs> 파란색 고래꼬리. 그러니까 바닷속이네요, 여기가.
아, 맞네. 고래고기?
고, 고래꼬리, 꼬리.
고래고기 아니고 고래꼬리. 예, 예.
고래의 꼬리가 여기 있네요.
어, 비싼 부위죠?
<laughs> 그렇죠. 부위로 비싸네요.
<laughs> 좋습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삼 단지인데 가는 곳곳에 단지마다 커뮤니티가 다 돼 있네요.
네, 커뮤니티가 이제 단지별로 돼 있는데 오 단지에도 우리만의 커뮤니티가 있죠.
와, 이 규모 보세요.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예.
여기도 시니어 클럽하고 또 운동하실 수 있는 시설 당연히 있어요.
단지별로 다 잘 돼 있네요.
네.
쉴 수 있도록 이런 공간도 잘 해놨네요.
네, 휴식 공간이 곳곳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쉬고 싶네요 지금 더우니까.
네.
여긴 어딥니까?
너무 좋죠.
네.
분수 보세요, 분수. 아, 분수 잘 안 보이네.
아, 이쪽 가볼까요?
저기가 수경 분수네요.
아, 애들 운동장처럼 쓰고 있네요 이 공간을.
잔디가 광활하게 넓게 돼 있어서 운동장처럼 또 이용 가능하시겠어요.
오, 예. 야자수를 도대체 몇 개를 심어 놓은 겁니까? 탁 시원하게 보이네요. 맞죠? 예.
아까는 분수 막 이렇게 펼쳐지던데 시간대별로 딱 이렇게 하나 봐요.
음, 그리고 이 티하우스 못 떨어지게 해놨네요.
차 한잔 하면서 또 수경 공간도 쳐다보실 수 있으면서 힐링이 되겠네요.
좋습니다.
네, 힐링 요소가 곳곳에 많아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와, <laughs> 이렇게 정면으로 보니까 진짜 잘 돼 있네요.
와, 네, 커뮤니티가 있고 여기 앞쪽에는 또 수경 공간이 돼 있어서 예, 너무 좋네요.
예. 예. 어디 저 싱가포르라 해도 믿겠습니다, 진짜로.
이 야자수도 양옆으로 해서 더 커지고 하면 훨씬 더 힐링 요소가 많을 것 같아요.
예. 싱가포르 느낌 나요.
싱가포르 느낌.
여기 뭡니까? 소방차입니까?
하하하, 여기 보세요. 생쥐네 집이래요. 생쥐네 집.
아, 놀이터네.
<laughs> 놀이터인데 이렇게 테마가 돼 있네요.
예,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laughs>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와. 네. 와, 되게 예쁘게 해놨네, 놀이터를. 그러니까 일 층에
네, 일 층으로 사우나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수영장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시고 이 층으로 올라가시죠?
수영장이 나오고, 예. 예.
그러면 피트니스 대형하고 골프 연습장까지 있어요.
여기가 골프 연습장이고, 수영장도 있고, 여기 또 주민들 쉬시는 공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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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주민들 많이 이용하십니다.
어.
이 수영장을 품고 있네요, 커뮤니티에.
네. 안에 공간이 곳곳에 다 여유 있게 돼 있어서 여기도 이용하시기 좋네요.
네. 진짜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임대 분양하는 게 몇 평이죠?
오 단지에 있는 소형 평형으로 십칠 평, 이십이 평이에요.
전세로만도 되고 분양도 가능하고.
맞습니다.
얼마입니까?
전세 가격 십칠 평 이억 이천만 원에 전세 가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십이 평은 전세 삼억에 가능하세요.
분양가는요?
분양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 정도, 그리고 이십이 평은 사억 중반 가격 정도 됩니다.
네. 어. 전세가 따로 되고 살면서 분양도 되고 분양만도 따로 되고 다 되죠, 여기가.
예, 다 됩니다.
네.
분양까지 받으신다 해도, 어, 금액이 많이 안 들어가고요.
음.
현금의 소요 비용이 적게 들어가면서 잔금을 총 치르시는 잔금의 날짜가 이 년 정도를 유예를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신 조건인데, 자세한 사항은 저희 상담 드리면서 제가 직접 안내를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열일곱 평, 스물두 평. 평당가가 약 얼마입니까?
어, 평당 한 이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분양을 받으시는 가격이. 저희가 지금 이제 오 개 단지로 해서 이루어져 있는 상품 중에서 구 평 삼십사 평이 지금 팔사잖아요.
예.
어, 시세가 한 십억 밑으로 있는 것도 있고 십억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평균 십억 보시면 돼요.
음. 예. 한 삼천 정도 나오네요.
삼천이죠. 예.
그러니까 갭 차이가 좀 나네요, 많이.
갭 차이 천만 원 차이 나죠. 평당 가격이.
좋습니다.
네.
과장님, 몇 평이에요, 여기?
십칠 평입니다.
얼마입니까?
전세 이억 이천, 분양 삼억 오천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네요.
네.
좋아요. 혹시 여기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 따로 받을 수 있나요?
강종현 과장 찾아주셔야 됩니다.
강종현 과장님.
네.
좋아요. 십칠 평 구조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지금 왼쪽에 신발장이랑 수납함 되어 있고요.
어,
밑에 보시면 신발 넣는 공간도 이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떠 있네요.
네.
래미안이니까 파란색.
맞습니다.
네.
왼쪽으로 도시면 작은 방 안내 드릴게요.
오, 와, 분위기 되게 좋네요. 예.
좋아요. 자재도 잘 들어갔어요.
어, 어, 그래 보입니다.
네, 뒤에 창도 뚫려 있고요.
예.
보시면은 여기 침대 하나 놓고 화장대가 들어가는데도 여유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화장대도 매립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돼 있어요.
네, 디자인 처음부터 넣을 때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오, 딱 맞게. 예.
네, 나오셔가지고 나오면 바로 여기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네.
이제 가스레인지랑 이제 후드, 인덕션 같은 것들 이제 기본으로 이제 다 들어가고요.
음, 예.
위아래로 수납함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
이렇게.
마이너스 있네요.
네, 십칠 평 치고 조금 수납함이 좀 많은 것 같지 않나요?
그쵸. 옆으로 기니까.
네, 맞아요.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가로로.
뭐 작은 평수라고 작은 거 넣어드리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저희는.
음.
<laughs> 네.
<laughs> 넓어요.
네.
확실히 넓고.
네.
예. 예.
식탁 겸 소파.
예.
이렇게 앉아서 이제 밥도 먹을 수 있고, 네.
오. 밥을 먹으면 되네요. 예.
들어오시면은 이제 화장실입니다.
예.
화장실에 이제 대림, 도기가 이제 들어가고요.
음.
수전도 이제 대림으로 들어갑니다.
오.
네.
대리.
<laughs> 네.
유명한 데죠?
그렇죠.
하마입니까? 뭐였지?
곰, 곰 아닌가요?
아, 곰이죠?
곰이죠.
아.
네.
일단 여기가 욕조가 있어서 때를 이어서 밀 수 있다는 게 이거 소형평수에 없잖아요.
없어요.
예. 이게 들어가 있네요.
맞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투명하게 들어가고요.
네. 아. 공짜.
이제 거실이랑 주방이랑 공간 분리를 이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음. 냄새든 소음이든 분리할 수 있고.
그렇죠.
이게 진짜 필수입니다.
왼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옷장이 이렇게 길게 들어갔어요.
와. 네.
이게
가구점에 온 것처럼 간접 좀 해가지고 엄청 고급스러워요, 진짜.
그렇죠, 그렇죠.
네. 오.
간접 조명도 이제 위에 다 달려 있고요.
넓게 뽑아놨네요.
네, 보시면은 이게 한 두 분 정도 되는 옷양도 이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정도로 되어 있고요.
오. 음. 저기까지 돼 있네요. 베란다까지.
맞습니다. 베란다까지 연결돼 있어요.
오, <laughs> 그냥 수납 특하네.
수납하고. 맞습니다.
작은 평수에 다 있어요.
십, 네, 십칠 평인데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거 자체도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요, 자재가. 예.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해야 이제 또 열리기 때문에.
음, 똑딱이식.
네, 그렇죠.
예. 되게 깔끔합니다. 예.
이쪽에는 이제 거실 겸 이제 큰 방인데요.
예.
여기 문을 닫으면 공간 분리가 되기 때문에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여기에 침대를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저기 작은 방은 이제 컴퓨터실이나 옷방 같은 걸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음.
베란다가 바로 있기 때문에 통풍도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와. 네. 아, 지금도 바람 엄청 잘 들어와요.
바람 잘 들어오죠?
예. 일단 앞에 안 막혀 있으니까. 예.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동향입니다. 동향.
어, 좋다.
좋아요. 앞에 막히는 것도 없어요.
예, view가 너무 좋네요. 네. 밤에 진짜 예쁘겠네요.
야경이 예뻐요, 여기.
도로가 톡 뚫려 있으니까 기차도 지나가면 홍콩 분위기도 나고, 맞죠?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은행도 있고, 저 타로 상담소도 있고, 뭐 트라이, 트라이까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어, 진짜 일단 view 너무 좋습니다. 바람 잘 들어오고.
네, 저희가 역세권이다 보니까 앞에 철길이 바로 있는 게 보여요.
예.
지하철까지는 한 오 분 이내 천천히 걸어서 도착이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음. 시장도 저기 저,
네, 시장도 위치하고 있어서 이제 왔다 갔다 편하실 거예요, 생활권은.
예. 어. 일단 view 좋습니다, 너무.
네, 아래쪽으로 한번 보실래요?
예.
아래쪽으로 보면 저기 분리수거장, 저기 왼쪽에는 어린이집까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어. 어.
네, 안에 내부 공원도 이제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보일러실.
어.
보일러실이랑 나중에 여기 세탁기를 이렇게 놓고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뭐 세탁 이제 세제 같은 것들 이렇게 놓고 안 쓰면은 이렇게 접어서 올려가지고 이제 공간을 활용을 잘 해놨습니다.
어. 음. 접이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나와서 한번 보시면은 이제 실외기, 저희가 실외기가 보통 아파트는 안쪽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이거는 외부로 이제 빼놔서 이제 손 같은 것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어. 어쨌든 저거 때문에 전용 공간이 더 넓어지잖아요.
맞습니다.
밖에 있으니까.
네.
그리고 저기 환기 필터도 있고.
네, 환기 필터입니다.
좋아요.
과장님, 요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 받을 수 있습니까?
네. 특별 혜택 강종현 과장 찾아주셔야 가능합니다.
강종현 과장님, 좋습니다.
네.
과장님, 몇 평입니까?
네. 이십이 평입니다.
사고 타입?
네, 맞습니다.
사고 싶은 타입인가요?
아, 살고 싶은 타입이죠.
어, 얼마예요?
전세 삼억, 분양가 사억 오천입니다. 신발장이랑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밑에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따로 마련. 네, 맞습니다.
띄어놨네요. 기초하네요.
중문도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고요.
삼연동?
삼연동이에요.
공짜입니까?
공짜죠. <laughs> 네.
중문? 네.
네. 들어오셔서 오른쪽 보시면은 저희 작은 방 위치하고 있고요.
와, 고급스럽다.
되게 고급스럽죠.
네. 금색깔로.
네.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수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수납 특화방이네, 이 방.
그렇죠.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완전 드레스룸이네요.
맞습니다.
어, 되게 잘 돼 있네.
나중에 들어오셔서 붙박이장 따로 안 짜셔도 됩니다.
네.
전부 다 기본으로 드리기 때문에요.
간접 조명이 많구나, 맞죠?
맞아요. 이런 것도 매립으로 엘이디 등으로 다 들어갑니다.
어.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고급스러움을 주네요.
그렇죠.
예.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예.
기역자로 꺾여가지고 이쪽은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쪽은 이제 싱크대가 들어가 있는 공간이고요.
어. 음.
저희는 원래는 이거는 안 드리는 건데 저희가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호실에 이제 집어넣어 드리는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네. 어.
기본으로 이것도 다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해요.
네. 디귿자로 길게 쓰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진짜 고급스럽다. 예.
다인용 식탁이 들어가는데요.
음.
나중에 이 공간은 원래 이제 냉장고 장이 들어가는 자리고요.
음. 네.
식탁을 여기서 이렇게 놓으시면은 냉장고 넣고 식탁 놓고 그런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 오. 음. 그렇네요.
그렇죠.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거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개방감 뭡니까?
어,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와. view 좋은데? 예, 어, 좋네.
어때요? 저기 바로 여기 보이죠?
예. 아, 바로 한 삼십 초 걸리겠네요.
아, 뛰면은 삼십 초 걸릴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초역세권이고. 예.
맞습니다.
이쪽 view가 좋네요. 저기 도로가 끝까지 다 뻗어 있네요.
막히는 게 없어요.
예.
정남향입니다, 여기가.
아, 그래요?
네.
밤에도 예쁘고. 요 고등학교도 보이네. 예.
개성여자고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요.
네.
지금 저기 공사 중인 곳이 이제 길이 뚫리는 곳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 아, view 너무 좋다.
확실히 사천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 들어오다 보니까 저런 도로 정비도 이제 같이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어, 어,
지금이 구 층 기준인데요. 더 고층 호실도 있으니까 문의 주세요.
예. 어,
<laughs> 위에 번호로.
좋아요. 누구를 찾아야 돼요?
강종현 과장 찾으셔야죠. <laughs> 네.
강종현 과장님. 일단 view가 진짜 좋습니다. 이쪽은.
네.
새마을금고 이십 초.
네.
돈 뽑으러 갈 때 이십 초.
네.
좋아요. 그렇게 돌면은 일단 개방감 너무 좋고 간접 조명까지 해가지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진짜 안에가.
네. 소재가 래미안이기 때문에 저희 일반 아파트 분양하는 거랑 전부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예. 어, 예.
위에 보시면 에어컨도 기본으로 저희 다 드립니다.
이것도 주는 거죠. 네. 이런 자재도 좋아 보여요. 네.
아트월이라 좋아요.
어, 벽지 아니고.
네, 벽지 아니에요.
잘 뽑았다. 일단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저희 안방 아직 안 보셨잖아요.
예.
안방 보여드릴게요.
어, 이 방도 잘 해놨네.
안방도 이제 잘 나왔어요, 크기가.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베란다가 또 안방에 연결되어 있고요.
네.
들어와서 보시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지금 실외기가 밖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외롭게 있네요.
외롭죠?
네, 여름을 준비하고 있죠.
네. 여름을 준비해야 됩니다.
바깥에 놔두니까 소리는 확실히 덜 날 거고, 그쵸?
실외기실. 소음이 거의 없어요. 네.
그리고 더위도 줄어들 거고.
그렇죠.
예.
열기가 이제 안 들어오니까요.
예. 근데 여기 이제 저 필터까지 붙어 있고, 네.
환풍 필터입니다. 일, 이인 가구가 살기 적합해 보이나요? 이 정도면?
삼, 사 인 살아도 될 것 같은데요, 사장님.
네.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 받을 수 있나요?
강종현 과장 찾아주시면 됩니다.
강종현 과장님.
네, 네.
좋아요. 좋습니다.